You can stand against bullying without saying a word. 잘 갑시다. 동사 뭡니까?
Can stand.
그렇지, can stand. 너는 서 있을 수 있습니다. Against bullying. 자, 뭐에 대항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괴롭힘.
그렇지. 괴롭히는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할 수 있다? 반대할 수 있다라는 거죠. Stand against. 반대할 수 있습니다. 끊고, 뭐 없이? 말 한마디 안 하고. 야, 너 걔네 괴롭히지 마! 내가 혼내줄 거야. 이런 말 한마디 없이 어쨌든 이렇게 괴롭히는 것에 뭐 할 수 있다? 대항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냥 어떻게 하라? Simply 동사에 slip. 이게 동사입니다. Into a pink shirt on a pink day, pink shirt day, February 26th. 이겁니다. 2월 26일에 Pink Shirt Day라는 날에 그냥 단순히 뭐만 해라?
입어라.
걸쳐 입어라. Slip into a pink t-shirt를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A번에 대해서 아까 답을 찾았는데요. 우선 한번 볼게요. <coughs> 첫 번째. Two high school students in Nova Scotia, Canada started Pink Shirt Day. 끊고 끊어주세요. After witnessing a new classmate getting bullied. 끊고 for wearing a pink shirt to school. 자, 이 문장에서 동사 있어요. 뭘까요?
털.
그렇지, started입니다. 두 명의 고등학생이 어디에 캐나다에 있는 노바스코티라는 어쨌든 이 두 명의 학생이 시작했대요. Pink Shirt Day를요. 뭐 한 이후에? Witness가 중요한데요. Witness가 무슨 뜻입니까?
목격.
그렇지. 목격한 이후에. 뭘? 새로운 학교 친구가, 전학 온 친구가 뭐 당하는 거? Getting bullied, 괴롭힘을 당하는 걸 목격한 이후에. 뭐 때문에? 핑크 셔츠를 학교에 입고 왔다는 이유로. 알아두세요. For는요, 대부분 뭐뭐를 위해서란 뜻도 있지만 앞으로는 그런 뜻이에요. 때문에라는 이유를 말하는 전치사로도 많이 쓰여요. 됐죠? 자, 그러면서 a light bulb went off for David Shepherd and 뭐고 Trace Price 라고 얘기합니다. 자, 동사는요?
아, went off.
그렇지, went off. Go off죠. 쓰세요. 아이디어가 생각나다 라는 뜻이다. 우리 왜 만화책에 보면 아하 하면서 우리 그거 뭐 써요? 머리 위에?
아, 전구 비슷한 거.
그 뭐 이렇게 그치, 전구. 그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light bulb went off. 갑자기 뭐야? 전구가 딱 떠올랐다는 거야. 그럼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누구에게? 이 데이비드라는 애랑 그 다음에 이 아이 애들에게. 그리고 나서 they ran 동사죠. 달려갔습니다. To their local dollar store. 그들의 어디에든 그러니까 local dollar store가 뭐냐면 우리 저기 일본 가면 백엔샵 같은 거 있잖아요. 우린 지금 뭐지? 다이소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1달러 샵으로 갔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누구든지 가서 필요한 거 빨리 그 가격만큼 쓸 수 있는 거.
Local dollar store로 달려갔답니다. 자, 그러면서 they brought up, 가지고 왔대요. All the pink shirts 를요. 어떤 핑크 셔츠냐면 여기 지금 대시 생략되어 있어요. 이거 수식해 주는 거예요. 요렇게 잠깐만. 요렇게 핑크 셔츠는 핑크 셔츠인데 어떤 거냐면 they could find, 그들이 뭐 할 수 있는 거.
찾을 수.
그렇지. 찾을 수 있었던 모든 핑크 셔츠를 다 들고 왔고 그 다음 동사, 두 번째 동사입니다. and랑 연결된 거 뭐냐면 distribute A to B입니다. A를 B에게 나눠주다, 분포하다라는 뜻이에요. 나눠주었습니다. 그것들을. 여기서 말한 핑크 셔츠겠죠? To everyone at school. 학교에 있는 모든 아이들 핑크 셔츠 다 나눠줬대. 그러면서 showing the bully라고 얘기하는데 자, 이거 뭐냐면 이 아이들이 뭐 하는 거냐, 보여줬습니다. 뭐를요? Bully를. Bully가 뭐 하다고? Bullying wasn't okay다 라는 걸 보여주었다는 거죠. 괴롭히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줬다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bully라는 거는 괴롭히는 아이들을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괴롭히는 아이들에게 집단 괴롭힘은 옳지 않다라는 그 괴롭히는 아이들에게 보여줬다는 거죠. 너가 핑크 셔츠 입었다고 걔네 괴롭혔어? 우리 다 입었는데. 너 우리 다 괴롭힐 건데? 괴롭힐 거니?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도 대단하다. 그죠? 자, 그러면 이거에 해당하는 A의 답은요.
네.
How did Pink Shirt Day originate? 어떻게 Pink Shirt Day가 기원하게 되었는가, 시작하게 되었는가입니다. 잘 찾았어요. 자, 그 다음 B번 갑시다. 마지막이죠. Student school office and whoever wants to join입니다. 학생들, 학교들, 그리고 사무실들, 누구든지 가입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누구든지 간에 동사는 can now celebrate입니다. 뭐 할 수 있어요?
축하할 수.
이제 축하할 수 있고 뭔가 기릴 수 있죠. Pink Shirt Day를요. 끊고 as a way, 이러한 방법으로서. 어떤 방법이냐면 끊고 to speak up about bullying, 괴롭히는 것에 대해서 큰 소리를 낼 수 있는 방법으로 핑크 셔츠를 입으면서 이걸 기릴 수 있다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서 it takes place, 동사는 take place예요. 아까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
발생하다.
그렇지, 일으키다. 그것은 매번 몇 월에, 2월에 발생을 하고요. And all you needed to take part is put on some pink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진짜 동사 뭘까요?
Need. Is, is.
그렇지, is예요. 자, 이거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앞에 보세요. 이렇게 돼요. All. 앞에 보세요. 모든 것.
이렇게 돼요.
아,
모든 것은 어떤 거냐면 need to, 네가 필요로 하는 거야. To do, 할 수 있는 걸 필요로 하는 그 모든 것들. 뭐 하기 위해서? Take part, 참여하기 위해서 라는 뜻입니다. 요렇게 돼요. 이 문장이.
음,
여기에 나오는 to는요. 둘 다 같은 to 부정사인데 이거는 목적어 자리고 여기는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어요. To take part. 표시해 두시고. 그러면 참여하기 위해서 네가 필요로 하는 그 모든 것들은 뭐냐? 네가 여기에 참여해서 네가 뭐 필요한 게 뭔데? 그게 바로 put on some pink. 그냥 뭐 하라고요?
핑크 입어라.
핑크색을 입는 것뿐이야. 핑크색 뭐 머리띠를 하든지 뭐든지 핑크로 이제 다 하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동사 갑니다. There are죠. 있습니다. Lots of different way. 정말 많은 다른 방법들이 있어요. 어떤 방법? To show.
시,
보여줄 방법. 자, 뭐? Your support. 너의 뭐를 지지를 보여줄 다른 방법들도 되게 많아. 뭘 위해서? Pink Shirt Day를 위해서 네가 보여줄 너의 지지를 보여줄 다른 방법 정말 많아. 그리고 또 뭐 할 방법이 많냐면 여기서 이거 way랑 같이 이렇게 수식이 되는 거예요. To get the way를 수식해 주는 거예요. 알겠죠? To get your friend. 그리고 너 친구들 어떻게 해? 데려와. 함께 할 수 있고. 그리고 school, 아, 미안. Get your friends and school involved too. 이렇게 되는데 요거 조금 더 설명해 줄게요. Get은 쌤 저번에 니한테 얘기를 했나? 2형식도 되고요. 3형식도 되고 4형식도 되고 5형식도 다 돼요. 혹시 너한테 얘기했었을까요?
음, 아니,
자, 보세요. Get은 2형식으로 뭐뭐로 되다 해서 뒤에 보어도 되는데 봐봐. Give, send, tell, teach, show, lend to, buy, make, get, for 있었지.
아,
여기서 말하는 get은요. 우리 몇 형식을 몇 형식으로 바꾸는 거였는데 4형식을 3형식으로 바꾸는 거였잖아.
아,
그럼 get은 몇 형식도 되고 4형식도 되고 전치사 for를 써서 3형식도 되는 거야.
아, 네.
그리고 5형식도 돼.
음,
사역동사처럼. 그러면 5형식이니까 이게 지금 동사잖아.
음, 네.
그러면 your friends and school이 이게 목적어고요. involved가 어떻게 되는 목적격 보어인 거야. 네 친구랑 학교 애들이 뭐 될 수 있는 참여될 수 있도록 만드는 방법도 되게 많아.
음, 됐지. 음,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항상 얘기하지만 해석을 할 때는 뭘 알아야 된다고? 구조를 알아야 해석이 돼요. 알겠죠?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요까지만 하고 오늘 끝나요. 알겠죠? 좀만 정신 차려요, baby.
네. <laughs>
Bullying is a serious issue. 자, 괴롭히는 것은 동사 is죠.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Pink Shirt Day는요, can be 될 수 있습니다. A great way 끊고 위대한 방법이 될 수 있죠. 뭐 할 수 있는? To get a discussion. 이거 또 나왔잖아. 오형식. 뭐 하게?
토,
되게. 토론이 어떻게 되도록? 시작 되도록.
네.
끊고 with everyone. 이렇게 돼요. 앞에 보세요.
그죠.
네가 아는 모두들에게 토론이 시작되도록 만들 수 있는 위대한 발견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괴롭히는 것이 정당한가에 대해서. 자, 그러면 B번에 대한 답은요. How do I get involved? 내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가 되는 거죠. 잘했어요. 자, 그 다음 3번요. Pink Shirt Day 틀린 것은 다 몇 번이었죠? 3 번이었습니다.
3번.
Bully는 아까 뭐였어? 가해자였어요. 그죠?
네.
가해자들은 지지됩니다. To wear a pink shirt를요. 뭐 하기 위해서? To show their regret. 그들의 어떤